보잉이라는 동작은 이 동작이 아닙니다. 절대로. 이름이 바뀌어야 된다고? 어떻게? 코킹. 언코킹이에요. 지금 여태까지 보잉 이렇게 잡아서 한 방에 해결해 줄게요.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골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제가 보잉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볼게요. 이 손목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여러분, 손목하고 그립이 잘 잡혀 않으면 클럽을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돼야 되냐면 클럽이 계속 놀아. 힌지를 유지 못해. 풀려. 그러니까 땡겨. 막 몸 돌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클럽이라는 거를 그립을 잘 잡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손목에 대해서 제가 오늘 그냥 얘기해 줄게요. 오늘 시청하시는 분들 잘 보세요. 보잉 제대로 레슨하는데 저는 단 않고 얘기하지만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절대적으로. 유튜브나 미디어, 인스타그램 전부 다 올리는 사람 뭐 보잉 하세요, 레슨하는 사람 제가 아는 한 없어요. 저는 보잉 레슨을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추천하지 않아요. 왜 보잉을 추천하지 않냐면 이 보잉이라는 것은 말 자체를 조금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보잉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이 손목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얘기했어요. 그럼 이 손목의 역할은 어떤 거예요? 클럽을 잘 위아래로 드는 역할, 그리고 하나의 결론만 얻으시면 돼요. 집중하세요. 지금부터. 어떤 거? 클럽을 통제해야 된다. 내가 휘두르고 싶으면 휘두르고, 내가 천천히 내려오고 싶으면 천천히 내려오고, 내가 멈추고 싶으면 멈추고, 내가 풀고 싶으면 풀고, 내가 풀지 않고 갖고 가고 싶으면 갖고 가는 이런 손목의 역할이 돼야 됩니다. 제가 왜 보잉에 대해서 추천하지 않냐면 많은 분들이 정말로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보잉에 대해서. 자, 그렇다는 것은 손목을 들었을 때 내가 뭔가를 타격을 했을 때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다는 것은 손목이 위아래로 움직여요. 위아래로. 잘 보세요. 이렇게 쳐야지 힘이 생겨요. 근데 잘 보세요. 손목을 이렇게 치니까 손목이 안 되죠. 자, 그렇다는 것은 손목이 이렇게 써진다는 것은 우리는 백스윙을 우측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내려왔을 때 이렇게 써줘야 돼요. 자, 그러면 손목 기준으로 위, 아래예요. 위, 아래. 이렇게 해야 손목의 힘을 받고 손목을 통제를 하고 내가 돌리고 싶으면 돌릴 수 있어요. 아니면 뿌리고 싶으면 뿌릴 수 있고 내가 갖고 가고 싶으면 갖고 가고 내가 이거를 클럽을 통제를 할 수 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보잉 동작 이렇게 돼가지고 보잉을 하세요. 자, 보세요. 백스윙을 들었다 헤드가 열려서 보잉이 되면 헤드가 닫혀요. 자, 그러면 슬라이스의 특효예요. 자, 보세요. 내려와서 보잉을 시켜요. 보잉을 해서 그대로 내려오면 헤드 페이스가 스퀘어 될 확률이 엄청나게 많습니다라고 많은 레슨을 하고 이렇게 보잉을 시키는 영상들도 저도 많이 봤어요. 근데 이게 왜 잘못됐냐면 정면 기준에서 손목을 돌리는 건 이렇게 돌리는 거네요. 보세요. 보잉이라는 동작은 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네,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논란이 돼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레슨하는 데서 절대 받지 마세요. 여러분 스윙 다 망가집니다. 정면 기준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백스윙에서 백스윙 올라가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면 손 안 쓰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돼서 그러니까 손 안 쓰고 그대로 내려오면 헤드 페이스가 스퀘어가 되니 이게 슬라이스가 안 나고 그냥 똑바로 갑니다. 거리가 안 난다니까. 힘을 못 쓴다니까. 그러면 정답 알려줄게요. 제가 뭐라 그래? 손목 어떻게 움직인다고? 하나, 위, 아래. 보잉이라는 동작은 이 동작이 아닙니다. 절대로. 이름이 바뀌어야 된다고? 어떻게? Cocking, uncocking이에요. <laughs> 지금 여태까지 보잉 이렇게 잡아서 한 방에 해결해 줄게요. 잘 보세요. 백스윙 들었죠? 보잉을 하면 이 기준에서 이렇게 들어가요. 손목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보잉이라고 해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자, 보세요. 이게 아니라 cocking, uncocking이에요. 이 손날을 아래로 내리세요. 아래로 내리면 어떻게 들어가요? 여기 부분이 접히면서 손목이 관절이 이쪽으로 우리가 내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모양이 이렇게 만드는 모양이랑 비슷해요. 클럽을 잡고 백스윙을 들어서 자, 이 상태에서 손가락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uncocking 하세요. Cocking, uncocking, cocking, uncocking. 보세요. 백스윙 여기서 지금 이 코킹, 저는 코킹한 상태예요. 코킹한 상태에서 unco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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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uncocking. 그래야 보잉이라는 동작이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손목은요 되게 디테일하고 굉장히 예민한 거예요. 이렇게 써야 돼요. 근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잉이라는 동작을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쓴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 그냥 왼손 잡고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손목이나 여기 힘이 완전히 받쳐요. 왜 이걸 왜 공부했냐? 이걸 유행하니까 이상하게 맨날 이러고 오는, 저한테 레슨 받으러 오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이걸 정확하게 알려줘야지. 그러니까 할 것 같으면 이렇게 해라. 아니면 저 이렇게 해라. 이걸 알려줘야 되니까 저도 공부를 한 거지. 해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해봐요. 보세요. 백스윙 들어서 uncocking을 해봐. 그럼 보잉 동작처럼 나와. 근데 내려왔을 때 클럽이 엄지를 떼어도 통제가 된다니까. 되게 중요하다. 손목 얘기하고 이런 얘기하면 이건 되게 디테일 레슨이고, 그러니까 코킹하고 uncocking하고 힘 쓰는 방향이 완전 다른데 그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해서 손목만 손등만 피세요 이러고 있으니, 아 진짜 이건 진짜 잘못된 거라니까요. 저는 얘기하고 싶지 않아. 타 프로들이 어쩌고 뭐 이런 거.
그렇게 레슨하는 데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저는. 저는 근데 안타까울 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보세요. 더스틴 존슨 백스윙 top이야. 어. 힌지 보여요? 힌지? 봐봐. 지금 이 모양을 봤을 때 더스틴 존슨이 유명하잖아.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Uncocking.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돼 있잖아. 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힌지 봐봐, 힌지. 미쳤잖아요, 힌지. 쫙 왔을 때. 그대로 다시 딱 힌지 돼서 올라가고. 맥스 하머도 뭐 전혀 전형적인 스윙이니까. 보이겠지, 이제. 보이세요? 여기 손목? 맥길로이. 보이세요? 이제? 이거 보여줄게. 손 보세요. 보잉이라고 이렇게 됐잖아. 지금 이렇게. 그러면 클럽을 잡고 다운스윙을 해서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돼 있어요? 어떻게 돼 있어요? 손바닥이 하늘 보네? 이걸 누를 수가 없네? 이 클럽을 손 날로 지탱이 안 되네? 봐봐요. uncocking을 하면 보잉처럼 되지만 그래도 여기에 지금 걸리네. 옆에서 보면. 근데 이 손목 각이 이런 느낌이지. 이런 느낌. uncocking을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알고 있거나 아니면 레슨을 받고 있는 거는 요 느낌으로 하지. <laughs> 그럼 주먹도 이런 느낌인데? 그럼 클럽도 잘, 그립도 잘 안 잡히는데? 이렇게 잡아야 이렇게 잡을 수 있지. 보잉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레슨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저는 여태까지 못 봤다니까? 근데 이 레슨을 추천하지 않아요, 저는. 왜? 더 쉬운 방법이 있는데 왜 그렇게 힘들게 쳐? 물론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잡아놓고 여기서 풀고 여기서 스퀘어 맞추고 몸 가는 이런 포지션을 먼저 알려주니까 하는 거지. 아, 이거 진짜 알려주면 안 되는데. 어. <laughs> 왜 알려주면 안 되는 줄 아세요? 다 따라해 또. <laughs> 어? 다 따라한다고.